우리나라는 정이 많은 나라지요. 이웃 간에 안부를 물으며 예부터 작은 것이라도 서로 나누며 덤으로 하나 더 챙겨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친근하고 따뜻한 마음을 주고받는 것을 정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시대가 가면서 어린 친구들에게 정이라는 단어가 무엇인지 물으면 선뜻 대답을 잘 하지 못합니다. 그만큼 삭막해진 걸까요? 문화가 빠르게 달라져서일까요? 여러분은 정이라고 하면 어떤 모습을 떠올리시나요? 확진자 급증으로 감기 기운이 있으면 혹시 코로나가 아닐까 의심부터 하게 됩니다. 어느 성도님도 주일을 앞두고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게 되었고 그날부터 당장 격리에 들어갔는데요. 처음에는 왜 하필 우리 가정에 코로나를 허락하셨을까라고 순간 속상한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일터에서 정기적으로 검사할 때 매번 그날마다 무사히 지나온 것을 감사했었는데 덜컥 걸리고 나니 마치 죄인이 된 것처럼 직장이나 교회, 또 아이가 다니는 어린이집까지 미안함에 어쩔 줄 몰랐답니다. 자가격리를 시작한 다음 날 현관문 열어보라는 친정엄마의 문자 한 통이 왔습니다. 문 앞에 바리바리 싸다 놓으신 음식을 보니 코끝이 찡해졌습니다. 그 성도님이 아가씨일 때는 집이 마치 여관인 양 잠만 자고 나가던 딸, 시집가니 제일 아픈 손가락이라며 다 큰 딸을 이리도 챙겨주실까 하는 생각에 한참을 울었답니다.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루는 샌드위치가, 하루는 딸기 한 바구니가, 또 어떤 날은 과자 꾸러미가 현관 문고리에 걸려 있었답니다. 가까운 이웃이, 교회 집사님이, 직장 동료가 하나 둘 찾아와 현관 앞에 한 보따리씩 걸어두고 간 것입니다. 함께 격리 생활을 하던 일곱 살 어린 딸이 이런 말을 했답니다. 엄마, 우리가 코로나 안 걸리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만 기도했지 코로나 걸린 사람들 위해 기도를 안 해서 같이 기도하라고 그러시나 봐. 기특한 딸의 그 말이 주님의 마음처럼 섬세하게 다가와 울컥했다고 합니다. 처음엔 코로나가 불행인 줄 알았는데 주변의 사랑을 지인하게 느끼는 감사한 시간이었다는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아픈 사람들을 돌아볼 수 있게 하시고 이렇게 사랑받으며 살고 있었다는 것을 생각하면 할수록 그 은혜에 감동하게 된다고요. 이것이 사랑의 힘이 아닐까요? 비록 몸은 떨어져 있고 큰 도움은 되지 못해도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으로 마음을 표현하는 일이 사랑이고 정이겠지요. 전국이 앓는 것처럼 많은 분이 코로나와 감기로 몸살을 앓고 있지요. 혹시 주변에 격리 생활로 고생하고 계시는 분이 있을까요? 따뜻한 문자와 작은 문고리 사랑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아침의 쉼표 황미경 사모였습니다.